상황은 약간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고 있다. 씨씨에스 현재 상황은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고 있다. 근데 20% 이상선에서 버텨주는 거 있으니까 사람들이 좀 고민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초전도체주가 어쨌든 신성이 있으니까. 그리고 아시겠지만 나머지 이사 두 분은 그분들이 이제 보여줬던 행보들이 그분들도 뭐 사실 조금 샤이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뭐 활달한 분이 아니라서 그래도 뭐 되게 초전도체 전반에는 다시 활기가 도는 것 같아요. 어쨌든 뉴스라도 나왔으니까 긍정적인 뉴스라고 보여지고, 씨씨에스는 어쨌든 버티고 있긴 하네요. 씨씨에스가 오늘 아마 아까 전에 한번 끝까지 찍은 것 같은데 다시 반등에 성공하면서 거의 상을 가지 않을까. 방금 지금 떨어졌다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간 그 반등세가 다시 나오면서 오늘 기준으로 지금 뉴스는 굉장히 좋아서 딱히 나빠 보이지 않아요.